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고린도전서 15장 22절. 바울은 불신자와 아담의 연합과 신자와 그리스도의 연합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로마서 5장의 중대한 주장으로서 고린도전서 15장 22절과 15장 49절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의 전체 주제는 아담으로 인해 모든 사람에게 사망이 이르렀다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담과의 관계 때문입니다. 이것이 원죄의 교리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은 아담의 죄로 인해 아담 안에서 정죄받았습니다. 그는 우리의 대표이며 동맹의 우두머리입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는 그와 묶여있는 사람들로서 그가 타락했을 때 그의 허리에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은 아담 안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신자의 관계는 아담과 그의 모든 자손이 전에 맺었던 연합의 관계와 똑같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거듭남으로써 아담과 맺었던 것과 똑같은 관계를 그리스도와 맺게 됩니다. 중생과 연합은 결코 분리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고서도 거듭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거듭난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순간 거듭납니다. 그러므로 연합을 중생과 별개의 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결국 우리가 도달해야 할 목적지로 생각해야 합니다. 두 가지는 절대 별개가 아닙니다. 중생과 연합은 늘 함께 동시에 생각해야 합니다. 두 가지는 서로에게 기대고 있으며 서로를 끌어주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는 서로를 지탱해주는 버팀목입니다. 그리스도가 순결하신다는 사실만큼 매일 믿음을 세워주며 순결하게 살려는 갈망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없으며 내가 누구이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존재인지 깨닫는 것보다 더 그리스도가 세상에서 사신 모습 그대로 살려는 갈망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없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